어, 어제 지단김밥 남은 거 이거 데웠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쫄면 이렇게 어, 해줬어요. 음, 맛있겠다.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워.
근데 빨리 꺼져.
아, 그래?
어? 뭐야, 화를
와.
어, 잘 나왔다.
아니야, 진짜 맛있겠다.
왜 우리 식구들이 그런
진짜 손바닥만 하네? 손바닥보다 더.
내 언니 손도 왜 저런데? 너 언제 술 마셨는데? 언제 술 마셨는데?
집에 있는 그릇이 약간 너무 색깔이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노빌리티 홈세트 그릇을 구입을 했어요. 크라운포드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어떻게 꼽는 거야? 엄청 빡빡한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밥공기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가격대가 엄청 저렴해요. 한 만 육천구백 원인가? 무료 배송에 이렇게 엄청 귀여운, 어, 그릇을 구입했어요. 진짜 저는 딱 이렇게 그냥 막 쓰기 좋을 만한, 음, 그런 그릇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음, 기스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음, 기스 없이, 어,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나름 만족하고 잘 쓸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그릇들을 빨리 정리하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빨리 저녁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웅이네방앗간이라고 서면에 엄청 유명한 웅이네 방앗간에 다녀왔는데 혼자 먹기는 좀 많아가지고 남은 거 데워 먹으려고요. 음, 요거는 떡볶이고 요거는 지단김밥. 이건 데워줄게요.
그거랑 같이 진짜 쫄면도 하나 끓여줄게요. 땡초장이래요. 약간 매콤하게 먹으려고요. 짠! 맛있겠다. 아, 이게 오늘의 저녁입니다. 헉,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떡볶이. 음? 좀 쿠팡을 자주 애용하는 것 같은데.
바로바로 카드를 샀어요. 음, 카드를 샀는데 톡톡 팬시 프리티 동물 카드. 네, 요거 샀어요. 음. 아, 너무 귀엽다. 짜잔. 너무 예쁘죠? 음. 이거 지금 제가 카드를 산 이유가 음, 내일 그 회사 동생 집들이를 가거든요. 어, 엄청 친하게 잘 지내는 동료들이라서 회사에 지금 더치커피 선물 세트를 놔둬놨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오랜만에 카드, 손카드를 한번 어, 적어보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너무 귀여워.
할 것 같은데. 한 십 분 풀려졌다가 나중에. 오, 너무 이쁘다.
아, 귀여워. 어, 귀엽노?
아, 너무 귀여운 거 아이가? 짠, 아, 너무 귀엽다.
어, 어떡해, 귀여워. 귀엽다.
시계 어디다 놨지?
어, 귀여워. 어떡해. 진짜 손바닥만 하네? 손바닥보다 더.
내 언니 손도 왜 이러는데?
<laughs>
너 언제 술 마셨는데? 언제 술 마셨는데?
어, 진짜 맛있겠네.
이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할까?
어, 어.
밥 잘 됐다.
잘 된 것 같아.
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밑에까지.
사이즈 엄청 좋다.
야, 이거 양 엄청 많네.
많다, 많다.
많다고?
많네.
아, 그래?
이거 삼
아,
삼 인분 넘는다.
인분.
깊이는.
어.
아, 진짜? 어머, 빼면 되지.
나나야, 소맥타라 뭐하니? 자, 먹어. 간 맞는지.
음! 음! 맛있다.
하나, 둘, 셋. 불이 붙습니다. 생각보다 화력이 세요.
와, 난리 났다.
아, 씨.
어, 난리 났다.
우와, 고기 대박. 하나 하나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모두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진짜 맛있겠다.
진짜
못 먹어봤어.
와, 엄청 짜릿한 기분이란데 한번 먹어볼까?
내가 우리 아우리가 보냈는데 네. 어, 감사합니다 과장님 좋은 밤 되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냥 먹고 국밥, 국밥.
그냥 좋으면 돼요. 그러면
눈치 깐 거 아니가?
국밥, 국밥.
그냥 끝에 두면 한번 먹어볼까요?
짠. 왜?
궁금해. 한 번도 먹어봤어.
신나.
막 시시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 너무 좋다, 산.
짠.
네.
그지?
그러는구만.
어. 원래 우리 술꾼들이 또 이런 거 좋아한다 이가.
짠.
기대돼, 이 동영상.
백김이 홍진미예요. 반찬으로도 먹고 어, 술안주로도 먹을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떡볶이에도 먹어먹고 그리고 구워서 꿀이랑 먹어보려고요. 택배 온 거 이거 정리하고 빨리 저녁으로 빨리 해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해장하고 싶어가지고 순두부쫄면 해 먹으려고요. 이거는 다담에서 순두부 양념이고 순두부, 종갓집 순두부, 그리고 버섯. 빨리 만들어 볼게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어, 진짜 근데 제가 순두부도 좋아하고 쫄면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왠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엄청 기대돼요. 빨리 만들어 볼게요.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음. 먹어. 음. 와. 음, 맛있어. 와, 진짜 대박인데. 음. 와. 음, 맛있다. 와, 와, 대박. 음. 와. 음. 와. 음. 어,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와. 음. 음. 어. 음. 아. 와.